반갑습니다. 하이사주입니다. 자, 오늘은 어, 사주 중에서도 이제 공부를 하시는 분들이 어, 계실 거예요. 그쵸? 그러면 이제 월령, 월지, 뭐 희신, 용신, 사령이라든지 그런 단어를 한 번은 접해 봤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음. 자, 그래서 일단 사주의 주인으로서 이제 개인의 자질과 자질과 이제 능력을 살피고, 월령은 이제 활동 배경, 주어진 환경을 대니 이 주변을 잘 살펴봐야 되는데요. 그래서 월령 용신은 이제 환경이 되고, 또 사령 용신은 환경에서 해야 할 임무가 됩니다. 그게 사주에 푸는 데서 굉장한 어, 숙제라고 보실 수가 있고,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 어, 거에 대한 숙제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그러나 이제 운에서 이제 오는 글자와, 그죠? 또 사주팔자에 없는 글자들이 있습니다. 어. 글자들로 인해서 또는 이제 방해하는 귀신이라는 글자가 있어요. 이런 글자들로 인해서 나의 환경이 변화가 되고 내가 주어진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다르한 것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본인이 사주팔자에 숨어있는 나의 어, 격과 그 다음에 희신과 용신을 잘 살펴보고 거기에 따라서 어, 내가 어떠한 길을 가야 된다는 거죠. 근데 이러한 부분은 아무래도 어, 물론 상담을 하시면서 또 말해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는 이제 뭐 사주를 또 이제 뭐 상담을 하시는 분들을 보면 어, <clears throat> 운에서 오는 이제 환경에 대해서는 많이, 많이 말씀을 해주시죠. 근데 이제 사주팔자, 어, 여덟 가지, 그쵸? 어, 여덟 가지의 글자를 놓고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되는지를 정확히 꿰뚫는다는 것은 굉장히 또 공부를 많이 하, 하, 해야 되기도 하고, 어, 또 그렇다고 또 상담자에게 그걸 다 얘기해 준다는 게 어렵긴 합니다. 음. 자, 오늘은 그래서 자, 희신과 용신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릴 거예요. 자, 희신이, 어, 편의상, 어, 자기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을 말하고, 자, 용신은 음, 그거에 대한 결과를 또 말, 결과를 말한다 라고 보실 수가 있고, 또 일간의 희용 중에는 또 이 희신의 시작이 긍정적인 또 심리적, 음, 작용을 또 말하고, 용신은 활용을 통한 결과라 볼 수 있다. 그쵸? 어. 그래서 긍정심리도 말합니다.
어, 그러나 일간이 이제 용신을 또 희신을 얻지 못하면 실천력이 어, 불안하고, 그죠? 시도조차 하지 못한다. 그래서 하고 싶은 생각은 많이 들 때가 있을 거예요. 그죠? 인성이 들어오거나 식상이 들어올 때는 굉장히 생각이 많이, 어, 많이 하고 어떠한 것을 해야 될까에 대한 고민을 또 하시, 하십니다. 그죠? 근데 이제 시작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힘들다는 거예요. 음. 그럼 이제 용신을, 어, 그죠? 어, 목을, 목으로 얻었다 치면 또, 어, 결과에 대한 불안으로 이제 진행에 대해서 또 잘 하지 못하고 중도 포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 이러한 이제 심리적 작용으로 인해서, 어, 또 이제 실제 나타나는 현상이라 하기보다는 자기의 불안이 만든, 어, 또 집중력 부재 현상, 또 실수로 인한 실패를 만들어낸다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갑목, 어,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갑목은, 음, 정화를 희신으로 삼고 경금을 용신으로 삼는다. 자, 정화는, 음, 인정을 하여 타오르게 함으로써 자신의 재능을 적극적으로 활용한다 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갑목일간은 이 정화를 활용함에 있어서 굉장히 기뻐하고 결과를 얻어, 음, 인정을 받는다. 이거를 경금으로 결과물을 받는다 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정화가 희신이 되고 경금이 용신이 된다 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갑목은 을목을 또 키우는 역할도 해요. 그래서 을목보다는 갑목이 교육이란, 어, 물상이 굉장히 더 강하다 볼 수 있어요. 자, 그러면 내 사주에 내가 갑목일간인데 정화가 있는지 경금이 있는지 천간에 있는지 한번 살펴보시고, 그리고 운에서 언제, 언제 이런 글자가 오는지 또 살펴보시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을목으로 넘어가 볼게요. 음. 자, 을목은 음, 병화를 또 자신을 병화를 가지고 있다면, 어, 성-, 생장기에, 음, <clears throat> 병화를 얻어 자신의 실력을 또 검증을 받습니다. 그리고 남보다 또 우월한, 어, 능력을 인정받게 됩니다. 자, 이것을 기뻐하고, 자, 경금으로 지위의 또 상승, 결과물을 봅니다. 그래서 을목은 이제 병화가, 어, 희신이 되고 경금이 용신이 됩니다. 자, 본인의 사주에, 어, 병화가 있다면 을목은 굉장히 본인이 검증을 받을 수 있는 환경이 잘 만들어져 있다는 겁니다. 그죠? 어, 만들어져 있고 경금이 있다면 결과물을 또 볼 수 있는, 본인이 얻고자 하는 것을 얻을 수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일간별로 희신, 용신은 또, 어, 어느 정도 정해져 있다는 겁니다. 물론 또 뭐 조후용신, 오부용신 여러 가지 용신이 있어요. 그래서 용신을 이제 다룰 때는 굉장히 또 명리학 공부하신 분들이 말이 많다라는 걸 <laughs> 또 의견이 굉장히 많다라는 걸 또 참조해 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그럼 병화는, 어, 자, 병화는 을목을, 어, 생장시키고 또 남보다 우월적인 위치를 점유하는 것을 기뻐합니다. 그리고 타인의 힘겨움을 해결해 줌으로써 결과물을 얻습니다. 그래서 이 결과는 또 경금이 되고 을목은 희신, 얘가 용신이 됩니다. 그래서 병화는 을목과 경금을 봐야 합니다. 자, 정화. 음. 자, 정화는 음. <clears throat> 그렇죠. 어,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갑목을 봐야 되고요. 인화를 해야 돼요. 써야 돼요. 갑목을. 어, 그쵸. 그래서 근데 정화는 이제 문화와 연구, 뭐 문명을 원동력이 되는 예능과 과학기술 보강하고 발전시키는 일을 기뻐해요. 그래서 이거를 경금으로 어, 결과를 얻어 명인의 칭호를 받습니다. 정화는 일단 뜻이 장인의 삶을 선호한다입니다. 각 일간별로 필요한 희신과 용신, 그리고 각 일간별로 어, 얻고자 하는, 그리고 어떻게 살아야 되는 것을 지금 하고 있어요. 정화는 장인의 삶을 선호한다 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정화일간 분들도 갑목과 경금이 언제가 오는지, 또는 나의 사주팔자에 천간에 갑목과 경금이 있는지를 잘 보시면 되세요. 정화가 경금이 있다면 나는 일단 결과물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러면 내가 활동을 잘하고 본인의 또 공부, 과학기술, 예능, 원동력이 되는 보강, 발전, 문화연구 이러한 부분으로 간다 하면 굉장히 장인의 삶을 또 살 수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무토. 자, 무토는 음, 제방 역할을 하는 또 역할을 많이 하고, 또 여름이나 겨울에 태어난 어, 신 분들은 또 무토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사주에 어, 또 물이 많으신 분들 제방 역할을 하는 무토가 있는지 또는 무토가 운에서 언제 들어오는지를 굉장히 잘 살피셔야 됩니다. 자, 무토는 또 기토를 보호하기 위한 또 제방을 하죠. 배경 역할을 합니다. 무토는 또 다 퍼주는데 어, 행복을 느낍니다. 행복을 느끼고 어, 이 역할을, 배경을 어, 세워주는 역할을 하면서 기뻐하고, 또 임수를 막아 안전하게 살아가는 모습을 보는 것이 결과예요.
그쵸? 음. 그러므로 자, 어, 기토가 희신이 되고 임수가 용신이 됩니다. 이렇게 무토일간은 타인의 행복을 또 한 삶을 위하여 살아가는 일간이라 볼 수 있습니다. 자, 기토. 자, 기토는, 어, 그쵸? 어, 무토가 제방을 얻어 보호를 받는 것을 기뻐해요. 어, 또 임수가, 어, 험난함을 이겨내는 것을 결과로 느낍니다. 그래서 이 임수가 용신이 되고 무토가 희신이 됩니다. 지금 이 하는 말에 대해서 굉장히 의무심이 많으실 거예요. 그죠? 기토가 임수를 보면 기토타김, 그래서 좋지 않다라는 말을 많이들 하실 거예요. 그죠? 그런데 얘가 용신이라고요? 하실 수도 있어요. 어. 그래서 무토가 꼭 필요하다는 거예요. 어, 무토가. 무토가 있어야지만, 어, 또 임수의 결과물을 얻을 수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경금. 자, 경금은, 어, 자, 계수의, 어, 수원이 되어주면서, 그죠? 어, 금생수하니까, 어, 수원이 되어주면서 인도자가 되는 것을 기뻐하고, 또 갑목이 성장하는 것을 결과로 여깁니다. 그래서 경금은 본인인 갑목이, 아, 본인인 경금을, 경금을, 어, 희신으로 삼고 갑목을 용신으로 삼습니다. 경금일간만 경금 본인 자신이 또 필요해요. 이렇게 갑목을 용신으로 삼아서, 어, 사람을 기른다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신금. 신금은 이제 임수의 어, 도세로 상품 가치를 인정받는 것을 기뻐합니다. 상품 가치의 인정. 그쵸? 응. 그리고 응, 병화의 해동을 어, 제지하고 자신의 능력을 유지하는 것을 결과로 봅니다. 그래서 임수가 희신이 되고 병화가 용신이 됩니다. 특히 신금은 물과 불을 봐야지만 어, 인생의 고비가 없이 흐름이 좋고, 만약에 또 신금일간이 물을 보지 않는다면 굉장히 파란만장하다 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어, 인생이 파란만장합니다. 그래서 본인 일간에 어, 희신과 용신이 사주팔자에 있냐 없냐에 따라서 굉장히 어, 다른 흐름의 인생을 산다 라고 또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임수. 자, 임수일간은 어, 신금을, 그죠? 도세하여 인재를 등용하고 가치 있게 씀을 기뻐해요. 인재를 등용해서 가치 있게 쓰임을 하고 있는 거에 대한 그런 기쁨을 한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결과는 이제 갑목으로 해서 오래도록 그 가치를 유지함을 결과로 봅니다. 그래서 임수는 희신이 신금이 되고 용신이 갑목이 됩니다. 자, 계수. 자, 계수는 어, 경금을 수원으로 자신의 신분을 만드는 것을 기뻐합니다. 그래서 또 갑목을 양생하여 공헌함을 결과로 삼습니다. 계수도 경금이 희신이 되고 갑목은 용신이 됩니다. 여러분들 아직까지 조금 어려우시죠? 차근차근 또 갑목일간부터 한번 또 여러분들과 함께 천천히 희신용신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하이사주 구독, 좋아요 꼭꾹 눌러주시고, 이제 추석 연휴가 막바지에 이르렀네요. 연휴 잘 보내시고 명절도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